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가설검정 문제, 그 중에서도 ANOVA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이론 시간에 했던 내용인데요. 네, 잠시만요. 요거를 전체 화면으로 좀 바꾸겠습니다. 자, 이론 시간에 했던 내용인데요. 자, 가설검정의 방법이죠. 예, 가설검정의 방법 중에 모평균을 검정할 때는 모집단이 하나이냐 두 개이냐에 따라서 테스트 방법이 조금 달라지는데, 자, 모집단이 하나일 때는 단일 표본 T 검정, T-test one sample라는 걸 사용하고요. 모집단이 두 개일 때는 그 중에서도 두 집단의 모분산이 다르다라면 T-test IND와 T-test REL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T-test IND는 독립표본의 T 검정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집단이 독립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T-test REL은 하나의 집단이 어떤 행위를 하기 전과 후로 나뉘어져서 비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쌍체 표본 T 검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집단의 평균을 비교할 때는 ANOVA라는 걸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범주형 변수 같은 경우는 카이제곱 검정으로 적합도를 보고요. 변수가 한 개일 때, 변수가 두 개일 때는 카이제곱 검정으로 독립성과 동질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모분산일 때 카이제곱 검정과 F 검정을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우리는 실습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ANOVA를 실습하기 전에 데이터를 먼저 동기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뭐 오류가 났는데 이미 데이터가 동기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류가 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실행하시면 오류가 나지 않을 겁니다. 자, 문제를 볼까요? 이런 분산 분석 one-way ANOVA고요. 아이리스 데이터를 이용합니다. 주어진 데이터는 붓꽃의 종, 꽃받침의 길이와 너비, 꽃잎의 길이와 너비 데이터죠. 자, 이걸 이용을 해서 꽃받침의 너비가 종에 따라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를 분산 분석으로 검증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설은 아래와 같습니다. H0는 붓꽃의 종에 따라서 꽃받침의 너비가 동일하다라는 거고요. 종에 관계없이 꽃받침의 너비가 동일한 거죠. H1은 적어도 하나의 붓꽃의 종에서 꽃받침의 너비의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정규성과 등분산성을 만족한다고 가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이렇게 기호로 표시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정규성 만족을 검증할 때 주석 처리가 되어 있는데 정규성 만족을 검증하는지를 만족을 검증할 때는 stats의 샤피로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등분산성을 만족하는지 검증할 때는 stats의 Levene test를 진행을 합니다. 이걸 진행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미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걸 따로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문제를 세부 문제 보겠습니다. versicolor 종의 평균 꽃받침의 너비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는 검정 통계량 구하는 거고요. C는 P값을 구해서 채택할 건지 기각할 건지를 보는 겁니다. 자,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기 위해서 먼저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데이터를 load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가지고 왔으면 잘 가지고 왔는지 한번 볼까요? Versicolor 종의 평균 꽃받침 너비를 구하기 전에 데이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int에 df.head 데이터를 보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그리고 print에 df.describe를 보도록, head를 주석 처리를 안 했네요. describe를 보면 밑에 보시는 150건이군요. 가 150건이고 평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이 있고 최대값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 평균과 최소값, 최대값을 보면 각 변수들이 대략 정규 분포의 형태를 띠고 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print df의 info, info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df의 info 했더니 자, 이렇게 나오네요. Non-null count가 150, 얘는 결측치가 없는 데이터입니다. 그죠? Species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숫자 타입입니다. 자, species가 어떤 종이 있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species 그래서 unique를 실행. 자, 그랬더니 setosa, versicolor, virginica 이렇게 세 개가 나오네요. 세 개가 나왔습니다. 나머지 다 주석 처리를 제가 뭘 잘못 눌렀네요. 다시 돌아왔고요. 주석 처리하고 코드를 한번 짜볼까요? 문제가 뭐였죠? 아, versicolor 종의 평균 꽃받침 너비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df의 뭐죠? Df의 species가 versicolor인 versicolor. 요거 카피해 볼까요?
versicolor인 종에 무엇을 구합니까? 아, 평균 꽃받침 너비, sepal length, length, width인가요? 네, sepal width네요. Sepal width. 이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이런 공백들이 있으면 안 되죠. 이 값을 가지고 옵니다. 자, 이 값을 가지고 오는데 우리가 df.loc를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사용하시고 mean, 그러면 sepal width의 mean 평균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xv라는 변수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print xv는 뭐예요? Xv는 round를 또 해줘야 되겠죠. Round xv를 두 자리입니다. Print v 출력하겠습니다. 2.77 이렇게 나오는군요. 자, 2.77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위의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검정 통계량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검정 통계량 한번 구해 볼까요? 그리고 그걸 반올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검정 통계량을 구하려면요. 각 종별로 데이터를 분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우리가 코드 작성했었잖아요. 이거. 요거를 카피해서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은 뭐가 나오는 거예요? Sepal width 값이 나오는 거죠. 값이 나오는 거고. 그걸 뭐 x1. 두 번째 sepal width인데 versicolor 게 나오는 거고요. 이거를 하고요. x1, x2, x3고 종을 setosa, versicolor, virginica로 순서대로 갖다 붙이겠습니다. versicolor, virginica죠. 자, 이렇게 갖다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종이 나오는 거예요. 한번 잘 가지고 왔는지 보겠습니다. N, N, 가 있었습니다. 50, 50. 그래서 데이터가 잘 분리가 됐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검정 통계량을 구해야 되죠. 검정 통계량은 stat의 f underbar one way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무엇을 넣어주느냐? x1, x2, x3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f underbar 1a, 1a ANOVA죠. 얘가 검정 통계량과 p-value를 리턴을 해줍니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stat은 round에 stat 이 자리 반올림 소수 둘째 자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print stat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시면 네, 얘가 프린트가 것만 살려두고 위에 건 주석 처리합니다. 49.16. 검정 통계량의 값이 40.16입니다. 49.16. 자, 이 통계량에 대한 P값을 구하고 P값은 이미 구했습니다. 소수 넷째 자리까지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유의 수준 0.05 하에서 가설 검정 결과를 채택하거나 기각하거나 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p-value 이거 한번 찍어 볼까요? 앞에서 구했으니까. 자, p-value 구하니까 굉장히 뭔가 작은 값이 나온 것 같아요. 이 p-value의 값을 라운드 처리하라고 그랬죠. pval 넷째 자리니까 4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 print pval 할게요. 자, 그러면 0.0 이렇게 나왔죠. 그럼 0. 유의 수준 0.05 하에서 가설 검정 결과를 채택하거나 기각하라고 했으니, 자, 요것만 보셔도 가설 검정의 결과를 채택해야 될지 기각해야 될지 아실 수 있겠죠. 네. 0.05보다 작잖아요. 유의 수준보다 작은 거예요. 그러면 귀무가설이 어떻게 됩니까? 기각이 되겠죠. 그래서 기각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if문을 써가지고요. 실수할 수 있으니까 얘를 채택 해놓고요. if p-val이 0.05보다 작으면 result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print result를 하면 각이 나오겠죠. 각이 나옵니다. 만약에 0.05보다 크면 위에서 선언한 이 채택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이해되시죠? 자, 이게 one-way ANOVA입니다. One-way ANOVA. One-way ANOVA는 세 집단의 평균을 비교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우리가 분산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집단의 평균을 비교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각 집단의 분산과 그리고 세 집단의 평균의 분산을 비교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서 그 평균이 동일한 수준을 보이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채택하거나 기각하거나 할 수가 있는. 네, 그러면 ANOVA는 여기서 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카이스퀘어를. 네, 수고하셨습니다.